와우. 와, 맛있게 생겼다. 와, 진짜 맛있게 생겼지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제가 그 바쁘게 다니다 보니까 이, 이 총각김치가 이게 와서 완전히 막 쉰 냄새가 막 나고 막 이게 뻥그랗게 일어났더라고요. 야, 그래서 폭삭 쉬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다행스럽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, 여러분. 맛있게 셨어요. 음, 날씨가 더워서 이게 쉬었어요. 근데 맛있게 셨네요. 이게 약간 매운기가 있는 무 같아요. 원래 매운기가 있는 무가 처음에 먹을 때는 매워도 약간 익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. 근데 이게 엄청 맛있더라고요. 음. 이 집에서 배추김치하고 이 총각김치가 가장 잘 나간대요. 그래갖고 일 년 내내 담는 것 같아요. 뭐예요? 고춧가루도 본인네 거를 해서 이렇게 그냥 빨개요. 응? 첫째는 이 집이 항상 간이 잘 맞는다는 거, 여러분. 근데 밥하고 먹지 않아도 간이 굉장히 잘 맞아요, 이게.
음, 맛있어. 여러분, 그, 이 집은 절임 배추도 하지만 일 년 내내 이렇게 요만큼씩, 요즘은 대가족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시켜서 먹는 집이 굉장히 많은데 이 집은 단골 손님이 굉장히 많고요. 아마 전국에서 제일 싸게 하면서도 아끼지 않고 양념도 안 아끼고 모든 거에 그런 거에 최고예요. 그래서 음, 진짜 맛있어요. 자, 여러분, 이 집에 지금 총각김치하고 배추김치가 너무 많이 주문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시켜서 드셔서, 많이씩 안 드시니까 요즘은 많이씩 안 드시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 많이 시켜서 드시면 좋겠어요, 여러분. 자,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. 사랑합니다.